안녕하세요. 근데 우리 배고, 배도 고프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지금 일곱 시고.
배고파요.
그쵸? 마포만두에서 뭐 먹고 갈까요?
아, 마포만두? 아.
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. 여기 갈비만두가 유명하고 그거밖에 모르겠어.
음. 우와, 이거 뭐지?
네.
이 화면을 이렇게 할 때랑 이렇게 할 때랑 바로바로 바뀐다. 이게 화면 방향이.
바로바로 바뀌어요. 어, 맞아요.
어, 오,
어, 역시 바로 안다. 역시 브이로거다.
오,
오늘 테스트 좀 해봐. 어떤지. 그 바, 기사에 써야겠다.
좋은데. 어, 일단 되게 가벼워서 손에 무리가 안 가요.
맞아요.
저는 아이폰만 들고 다녀도 아이폰이랑 그리고 보통은 제가 삼각대 겸 셀카봉을 갖고 다니는데 이게 무게가 상당해요.
아,
그래서 되게 무겁거든요.
맞아. 손목 나와요. 나는 그 신기해 볼 때마다.
음.
근데 이게 자동 초점이 안 돼, 근데 대신에.
어, 진짜요? 그럼 어떻게 초점을 맞춰야 돼요?
그게 좀 약간 모르겠어요.
이게 제가 들고 다니는 건데 되게 무거워요.
아, 무겁다.
이거랑 얘랑 이 휴대폰을 같이 연결해서 이제 하는 거니까 이거 두 개 연결하면 음.
아, 무겁다. 근데 이게 확실히 가볍긴 해요.
음. 그게 저는 평소에 촬영할 때 이렇게 촬영을 하니까 되게 무, 은근히 무거워요.
음, 배터리는 엄청 많이 다를 것 같은데.
배터리, 휴대폰 배터리요? 어, 얘가 최대 촬영하면은 한 두 시간?
그럼 엄청 빨리 갔네.
한두 시간. 응, 한두 시간밖에 못해요.
그러면 핸드폰도 써야 되잖아, 사실.
그죠, 그죠.
그러면 너무 불편하잖아.
음.
이걸 사야겠네요. <laughs>
<laughs> 얼마예요? 비쌀 것 같아.
이거 비싸요.
이거, 이거 포케이 촬영 되는 거죠?
네, 되는 거예요. 이거 비싸. 칠십사만 원?
저 한 십칠만 원 생각했는데 십칠만 원.
아니, 고프로도 막 한 육십만 원 하잖아요.
아.
비싸. 이게 왜냐면 화질이 엄청 좋아요. 그러니까 엄청 거의 하이엔드급 이미지 센서가 들어가고 그런 걸 집약했다고 하더라고.
참치 김치 덮밥. 얘는 치즈라면. 와, 맛있겠다.
이렇게 신호등은 안 바뀌고.
줌인, 줌 아웃이 된다는 거죠?
네, 이거 돼요.
어,
이렇게 최대 디지털 줌까지 해가지고 네 배 되고.
음, 가벼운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그거 되게 중요하잖아요, 그쵸? 계속 찍으려면.
이거 방수가 어느 정도까지만 되는 거예요?
아이피 육십팔이라서 수심 십 미터까지?
색? 음. 오, 진짜요?
네, 십 미터.
어, 되게 좋다.
그러니까 핸드폰만큼 돼요.
그러면은 수영장, 응, 수영장 들어가서도 막 찍을 수 있는 거잖아요.
어. 네네, 물에 넣어도 된대요.
괜찮다.
아직 무서워서 못 넣어봤지만. 왜냐면 이걸 새, 새 거거든요.
음.
아직 못 넣어봤는데. 벚꽃 좀 눌러주세요. 아, 네.